시작합시다.
봅시다.
할 수 있겠어?
당연하지. 이거 쉽지. 신발장이 좀 어려웠어.
아, 그래? 이렇게 약봉지처럼 이렇게 많은 나사가 필요하다는 거잖아. 얘는 A 3개. 조립하는 거 오빠 좀 재밌지 않아?
어, 재밌어.
오빠, 그 다음은 합체야, 합체. 이게 좀 뭔가 부품이 많이 필요한데?
그치?
옛날에 합체 로봇 만들 때처럼, 그치?
응, 응.
그때처럼 하면 돼.
어? 재밌겠는데?
재밌겠지?
응.
자, 이제 완성을 했고요. 이게 한번 수평이 되는지 일단 바닥? 뭐야, 바닥이 수평이 아니야. 뭐야, 바닥이 수평이 아닌데, 오빠? 바닥 수평 됐고요. 테이블. 짜잔. 테이블도 수평 완성. <laughs> 이렇게 완성을 했답니다. 고생했또.
알았어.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는 테이블인데 여기서도 수평이 되나 한번 봐볼게요. 오, 바로 됐어, 오빠. 요거 트레이더조에서 샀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얘는 입자가 조금 두꺼워요. 비계를 떼어내는 게 좋다고 전 좀 귀찮아가지고 뗄까요? 좀 많긴 한데. 또 계란물이 너무 많이 묻으면 나중에 튀김옷이 잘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 주워들은 거 좀 많아가지고. <laughs> 아니, 오늘 약간 잘 구워지는 것 같은데? 이거 쓸지 잘 모르겠어. 짜잔. 소스는 저번에 위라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봤거든요. 이거 근데 되게 맛있어요. 왜 소풍 가면 이런 돈가스 싸가잖아요? 그런 느낌으로다가 했습니다. 맛있는 냄새나? 돈가스랑 어제 먹고 남은 순두부찌개랑 같이 해서 점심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출발했대, 출발했대.
출발했대?
어, 어.
드디어? 맛있겠다.
근데 맛있어.
짜잔. 맛있어?
응. 나는 껍질이 다 벗겨지던데.
요리도 실력이야. 알지?
이 실력이지.
나 이제 진짜 깨달았어. 계란물 할 때 얇게 해야 된대.
음.
계란을 많이 묻히면 떼진대.
아, 진짜?
분리된대. 응.
나 반대인 줄 알았는데.
그치?
응.
오빠 그래서 껍질이 분리됐을 수도 있어. 오늘 돈가스 진짜 맛있게 됐다.
응, 맞는 것 같아.
응. <laughs> 얘는 그릭 요거트고 얘는 아몬드 넣어놨어요. 이렇게만 먹을지 아니면 여기다가 스콘 하나 먹을지. 오늘 이렇게 아침 먹으려고요. 집에 아직 정리 안 된 부분이 많아가지고 얼른 먹고 집 정리 좀 하려고 해요. 사과가 진짜 맛있다. 간장구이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이렇게 고기를 다 썰었고, 아까 밑에 있었어.
두 마리인 것 같은데, 그러면?
헉! 가라지 너무 열어놨나? 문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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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지금 여기 싸우고 있어.
짜잔! 이렇게 미역국이랑 고기랑 김치랑 이렇게 해서 저녁 먹을 거.
이수다.
잘 먹겠습니다. 술집 가면 이렇게 미역국 주잖아. 알아 오빠? 모르지?
술집에서 미역국을 줘?
미역국 주는 술집 있어. <laughs> 아니 딱 이런 느낌으로 줘. 약간 이렇게 대접 같은 데다가 또 그런 데는 오래 끓이잖아.
응.
계속 끓이니까.
미역국을 준다고 술집에서?
미역국 주는 술집 있어 오빠. 안 가봤어? 되게 재미없게 살았다 오빠.
응. 만들어낸 거 아니야?
진짜 있어. 아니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가.
응.
나 오늘 처음으로 오빠 없이 운전했잖아.
응.
근데 좀 약간 뭔가 성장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응.
웃기지?
성장한 거 맞지?
뭔가 나 노래 틀고 운전하는 걸 진짜 로망이었는데 아직 그렇긴 못하겠다.
응.
오늘 고기 짱 맛있음.
응.